아, 새로운 챌린지 받아들인다. 아, 근데 이렇게 갈 순 없지. 어? 베이비시터는 이런 모습이어야지. 내 어린 고객을 만날 시간이야. 나의 새 고객이네.
<laughs> 난 유모 싫어. 내 새 유모가 너무 기다려진다.
아우, 아파. 당신이 새 유모군요. 최고의 베이비시터 왔습니다. 제때 왔네요. 아가야, 나 간다. 좋은 시간 보내요.
하, 장난칠 시간이야. <laughs> 가서 본때 보여주고 와.
어딘 얘야?
<laughs> 어디 있지?
좋아, 첫 접촉을 할 시간이야. 우리 친구가 될 것 같은데?
우리 친구가 될 거야. 됐어. 어쨌든 난 더 나은 일이 있거든. 다음 장난을 쓸 거미가 어디 있지? 내 폰이 어디 있지? 여기 있네. 너무 속상해서 틱톡을 못 만들겠어.
큰일 날 뻔했네. 진짜?
배고파. 유모, 나 배고파.
뭐? 배고프다고?
응?
요리를 해보자. 아기를 위해 맛있는 요리를 할 시간이야. 너무 지저분해. 다행히도 이걸 할 손이 있지. 이거 치우고 이거 치우고. 너무 더러워.
음식 준비됐어? 유모?
얘, 너 괜찮니?
아니, 유모는 괜찮아?
난 당연하지. 먹고 싶어? 아, 잠깐만. 이 손 좀 고치자. 아, 죽 먹을 시간이야, 아가야.
나 죽 싫어. 사탕이 더 좋아.
죽 안 먹으면 사탕도 없어. 응? 으, 으, 으.
더는 싫어. 나한테 이래라 저래라 하지 마. 뭐였지?
내가 말했지.
유모 이상해. 그리고 내가 그 이유를 알아낼 거야. 내가 다 폭로할 거야. <laughs> 어? 어? 안녕?
부모님 집에 계셔?
아니요.
<laughs>
여기 뭐가 있으려나?
아, 왜 이렇게 무겁지? 안에 뭐가 있나 봐. 어디 보자. 왜 방망이가 있는 거야? 어? 이 양말에 뭐가 너무 많아. 그거 이상하네. 또 뭐가 있지? 와, 이건 뭘까나? 와, 다 보여.
몰리 여기 있니?
체온 100도씨, 건강한 인간?
어?
아하, 잡았어.
너 무슨 말 하는 거야?
그럼 이건 어떻게 설명하지?
어디 보자. 이거? 야, 봐!
뭐? 그거 뭐야?
응? 아, 이건 다른 이를 위한 내 드레스지.
아, 근데 이 안경은?
이건... 음? 내 VR 세트야.
하지만, <laughs> 뭔가를 숨기고 있다는 거 알아.
헉! 소파 밑을 청소하자.
어떻게 한 거지?
이 그림 뭔가 이상한데? 근데 그게 뭐지? 아하, 여기네. 훨씬 낫네. 나머지 방을 청소하자. 초능력으로 엄청 깨끗해졌지?
거기 조심해.
어디 있는 거야? <laughs> 안녕.
너도 폭로하고 싶어? 나한테 증거 있어.
<laughs>
<laughs> 지금 사진을 보자. 어? 뭐? 어떡해? 이럴 리가 없어. 으아! 아무도 모를 거야.
너 어디 가는 거야, 얘야? 응?
<laughs> 나 자러 갈 거야.
진짜? 내가 먼저 확인할게.
<laughs> 알았어.
사탕 안 돼. 너 이제 가도 돼.
알았어.
진짜로? 응? 어?
<laughs> 그거 진짜 마지막이야.
잘 자, 아가야. 어우. <laughs> 아, 이게 뭐야? 몰리, 너 자. 아. 진짜로? 내가 보는 데선 안 되지.
나 아파.
우리 불쌍한 아기, 내가 약 갖고 올게.
아, 어떻게 할지 알겠다. 내가 제일 좋아하는 속임수. 완벽해.
보여줘, 얘.
40도? 근데 이건 불가능한데? 내가 직접 확인해볼게.
체온 36.6도씨. 인간은 건강하다.
시도는 좋았어. 얼른 자, 몰리. 좋은 꿈 꿔.
됐어. 내일은 가만 안 둘 거야. 새 녹색 머리가 마음에 들었으면 좋겠는데, 이모. <laughs> 허기워기 같아 보일 거야. <laughs> 혼합물은 준비됐어. <laughs> 마지막 거. 완벽하게 미끄러운 바닥. 이제 모든 게 준비됐어. 유모!
왜 얘야? 나 아직 안 죽었다고.
어떡해! 어떻게 한 거야?
아, 보여줄 때가 된 것 같네. 난 슈퍼 영웅 유모야.
우와, 그럴 줄 알았어. 또 뭐 할 수 있어? 어?
좋아. 이것 봐봐. 누구야? 내가 확인해볼게.
와우, 나도 슈퍼 영웅이 되고 싶다. 될 때까지 해보지 뭐. 틱톡 해보자. <laughs> 우와, 된다.
왜 모든 게 거꾸로 되어 있지, 몰리? 음? 여기서 뭐 녹화하고 있어?
<laughs> 어, 내 초능력을 발견하려고 하고 있지. 우리 중 한 명만 능력을 갖는 건 불공평하잖아.
같이 찾아보자. <laughs>
<laughs> 우와, 나 진짜 슈퍼 영웅 같아.
그래, 아가야. 넌 슈퍼 영웅이야.
<laughs> 어?
저게 무슨 소리지?
어?
드디어 이 집을 털 수 있어. 돈은 어디에 있지?
어? 저게 누구야?
넌 방으로 가. 거기에 가두자. 야, 너 밑에 봐.
바닥에 있는 이 구멍은 뭐지? 야, 넌 뭐야?
널 막을 사람이지.
흥, 덤벼.
이제 우리 둘 다 슈퍼 영웅이 되자. <laughs>
놔줘. 안 돼. 날 놔줘.
즐거운 비행 되시라.
정말 멋졌어.
맞아.
<laughs> 아, 내 폰.
아.
안녕, 엄마.
얘야, 너가 안 보여.
아, 알겠어.
어? 그 의상은 왜 입고 있는 거야?
코스튬 파티가 있어서.
좋아, 멋져.
화장실이 어디지? 안에 누가 있지? 할머니. 좋은 아침. 어?
좋은 아침, 메그. 아침 준비됐어?
네, 고마워요.
케찹.
화장실이 급한데. 거기 누구야? 이상하네. 미안해.
어.
이런, 미안해요.
아, 괜찮아. 그냥 조심해. 아, 애들이란.
내 마지막 흰 티셔츠!
걱정 마, 해결하고 있어.
그쵸, 왜 아니겠어요. 저기, 나
비행기 온다.
수건 좀 줄 수 있어요? 투명하기.
네가 한 것 좀 봐, 바보야.
이상한 가족이야. 장난해? 지금 누구야?
거의 다 됐어.
어?
넣었어. 아우, 이 집에는 사생활이 없다니까.
참 평범하네.
우와,
이웃을 보호하라.
야, 기다려.
나중에 보자.
넌 아기 잘 돌봐줘.
너 아기 잘 돌봐줘. 여기 있긴 하나? <laughs> 어디 갔지? 기저귀 갈아야겠다. 아! 요 꼬마 괴물! 아우, 슈퍼 영웅들은 이런 식으로 힘을 얻는구나. 그거 너였어? 아무래도 훈련을 더 해야겠다. 헉, 지저분한 오빠구만. 근데 혹시 이!
안녕, 매그.
내 초능력은 뭐야? 그리고 이제 진짜 벽이야. 아야. 이건 내가 할 게 아닌가 보다. 아브라! 가다, 아브라. 호커스 포커스.
응? 응?
안녕하세요. 저 그냥 춤추고 있었어요. <laughs>
<laughs> 계속해, 계속해. <laughs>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해, 얘야.
고마워요.
오, 맞다. 선물.
제발 스위치, 제발 스위치. 아. 어? 어?
비록 초능력이 없어도 넌 집에서 가족들을 도울 수 있지.
고마워요. 근데 대신 초능력이 갖고 싶어요. 내 소원은 초능력이야. 어? 나 젖은 거야? 헉, 엄마!
우리 딸이 날 필요로 해. 무슨 일이야?
아, 엄마, 나 초능력 있어!
뭐? 근데 그거 진짜 초능력 아니?
쉿, 잘했어, 얘. 고마워, 얘야.
우리 이제 슈퍼영웅 가족이야. 틱톡하자.
아, 어?
아, 에일리언 침공 가자. 자기야, 도심으로.
이게 내 기회인가?
아, 외계인이 진짜 있어. 아, 봐야겠다. 그리고 넌 식물에 물 좀 줘.
가, 가, 가. 내가 커버할게.
어? 뭐, 그럼 난 화초나 돌보지 뭐.
우리가 널 여기 두고 갈 줄 알았어? 모든 병력이 필요한데.
모든 병력?